안녕하십니까? 가나안교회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를 넘어 전 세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 이때에 가나안교회도 적극적으로 코로나 극복 및 감염 방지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가나안교회는 최근 발표된 행정명령을 따라 다가올 2021년 1월 10일 예배와 1월 17일 예배 또한 드라이브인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차가 있으신 성도님들께서는 드라이브인 예배를 참석하여 주셔서 가나안교회의 주차장을 빛내주시고, 차가 없으신 성도님들께서는 온라인 예배로 함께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온라인 예배 인증샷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나안교회에 나와 드라이브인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자동으로 이벤트에 참여가 되며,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온라인 예배 인증샷을 찍어주시고, 가나안교회 네이버 카페 온라인 예배 인증샷 게시판에 인증샷을 업로드 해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가 종식될 때까지 코로나 사태에 대비하고 방역에 힘쓰는 가나안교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